그로아 신부라 수아레! 세호 민구입니다. 예, 오늘 컨텐츠는 미드 보스 5마리 10분 만에 다 잡기입니다. 시작은 오후 6시에 시작했고요. 이렇게 보스 5개 목록 적어놓고 하나하나 직접 가서 이렇게 시간을 체크해놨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네이버로 창 띄워놓고 시간 체크하고 잡고 잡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좀 이따가 한 5시간 정도 체크하고 몇 마리 잡았는지 아이템은 뭐 먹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잘 가려면 맵 눌러가지고 이렇게 즐겨찾기 목록에 넣어 놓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로 갈 수 있어요. 이렇게 빨리빨리 활용해 주세요. 오, 내가 잡았다. 메트리악의 금지갑옷! 나이스! 얼만데 이거? 드디어 먹었다. 아, 이거거든. 자, 중간 점검 한번 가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하피, 레라드, 그로아, 탕그, 메트리악 이렇게 잡은 횟수 보이시죠? 메트리악을 10마리째 잡았는데 10마리째에서 1시간 55분 만에 첫 득템했습니다. 메트리악의 긍지 갑옷. 이게 얼마냐면요. 예, 1500다이아에 팔고 있죠. 자, 무슨 도감작에 들어가냐면 방어력 2, 7강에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1500다이아에 팔고 있어요. 네, 1시간 50분 만에 드디어 먹었습니다. 레라드 신발 쏘아리! 와, 나왔다 나왔다. 뭔가 나왔다. 제발 가격 290원. 자, 지금 3시간 10분 경과했습니다. 지금 레라드 신발 하나 더 먹었거든요. 290원이에요. 290원. 3시간 10분 만에 두 번째 득템 했습니다. 그리고 도감작 어디에 들어가냐면 MP 자연회복량 2에 들어가요. 레라드 세트가. 아, 그리고 이렇게 시간 간격이 좀 길 때 있지 않습니까? 한 4분에서 5분 정도 이렇게 보스 간격이 있을 때는 이렇게 마을 의뢰 깨면서 기다리다가 시간 되면 그때 보스 잡으러 가시면 됩니다. 이거 축복 순간이동 주문서 어떻게 써야 될지 다들 안 쓰시잖아요. 혹시나 저처럼 미드 보스 잡으실 때 이렇게 5군데 다 기억해 놓았다가 완전 근접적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보스가 잡히는 게 다 다릅니다. 하피는 녹아버려요. 뜨자마자. 탕근은 잡는데 꽤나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시간이 겹치는 부분이 생겨요. 그럴 때 기억해놨다가 잡고 바로 넘어가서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오, 내가 잡았다. 탕근요스트의 대검! 탕근요스트의 대검! 자, 4시간째 제가 뭘 먹었냐? 탕근요스트의 대검 먹었습니다. 여기 있죠? 탕근 20마리 잡았고 지금 4시간에서 3개 먹었어요. 돈 되는 거. 여기 탕그 대검 같은 경우는 근접명중 2 그리고 방어력 2. 여기 아이템 수집에 들어갑니다. 마블링 소스 맛있지. 지금 마블링 소스에 찍어 먹는 중. 그로아 신발 쏘아레! 자, 4시간 20분째 그로아 신발 먹었습니다. 오딘 1서버 1675원. 그리고 도감작으로는 공격력 올려주죠, 이게. 그리고 기타에서는 이동속도. 예, 질입니다. 자, 6시에 시작해서 11시 지금 딱 끝났습니다. 제가 득한 아이템은 레라드 부츠, 그리고 그로아 신발, 그리고 탕그뉴스테의 대검, 그리고 메트리악의 긍지갑옷 이렇게 먹었습니다. 자, 이거 다이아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그로아 신발은 시청자분이 산다고 하셔서 1,500원에 팔았고요. 등지 갑옷도 1,500원에 팔렸습니다. 지금 탕그뇨스테이 대금은 1,140원에 팔리고 있습니다. 1,100원에 올릴 거고, 그리고 레라드 신발, 시세 올랐네. 310원에 올릴 겁니다. 4,410원을 벌었네요. 예. 그래서 오늘 번 돈 5시간 미드 보스 잡고 번 돈 4,410원 맞죠? 이거 뭐 주작 같은 것도 없어요. 제가 실시간 스트림으로 6시부터 다 같이 했고 득템하는 것도 다 같이 봤습니다. 예. 5시간에서 4,410 다이아 벌었습니다. 그리고 보스에 대해서 하나씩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하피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가장 많아요. 그래서 뜨자마자 죽어. 바로 사람들이 다굴 때려가지고 10초 정도에 죽어요. 그리고 레라드 같은 경우는 한 30초 정도 뒤에 죽고, 그로아도 한 10초 안에 죽고, 그리고 탕그뇨스트가 제일 질겨. 사람도 좀 적고. 그래서 얘는 한 30초에서 1분 사이, 메트리악도 한 30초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피, 그로아, 레라드 이 세 개는 좀 약간 인기라서 사람이 많아. 근데 탕그랑 메트리악은 사람이 좀 적어서 아무래도 경쟁률은 더 적습니다. 아, 그리고 난 노가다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예, 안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원래 RPG 게임이라는 것 자체가 노가다를 수동으로 해서 버는 맛도 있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이 정도의 다이아를 벌 수 있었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이거는 막타로 복스를 먹는 거기 때문에 운도 많이 작용합니다. 본인 스펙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기도 할 거고요. 저는 전투력이 18,550이에요. 그리고 보스 같은 경우는 잡히고 나서 10분 뒤에 떠요. 잡히고 나서 10분 뒤에. 그래서 이렇게 메모장에 적어두시고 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하피 같은 경우는 뜨자마자 죽고, 뭐 탕그나 메트리악은 30초 이상 때려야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스 시간도 바뀌어요. 계속. 그래서 초 단위까지 적어주시면 굉장히 도움 되실 겁니다. 아, 그리고 마리수 5시간 동안 5마리 총 마리를 안 적었네. 하피는 20마리, 레라드 21마리, 그로아 22, 그리고 탕그 25, 메트리악 23 이렇게 잡았네요. 이게 자꾸 보스탐이 꼬이다 보니까 이렇게 잡는 횟수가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총 보스 잡은 마리수는 예, 111마리에요. 111마리. 예, 오늘 콘텐츠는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조회수가 잘 나온다 그러면 이번에는 5시간 동안 잡았지만 다음에는 10시간 동안 잡아서 영상 하나 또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빠잉.